안녕하세요. 제가 직접 이 배럴을 free floating 시켰습니다. 그리고 사격장 가서 50야드랑 100야드에서 다시 사격을 해볼 겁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제 300 블랙아웃과 같이 시합을 해봐야겠죠? 네, 이 300 블랙아웃은 upper는 Live Free Armory에서 나온 총이고요. 요 밑에 lower는 DPMS 겁니다. 그리고 요 scope는 나이컨의 Pro Staff인데 배율수가 4배밖에 안 돼요. 그게 하나의 좀 단점이죠. 그전에는 제가 그 부시네어 거 파워 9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0점을 유지 못해서 제가 이걸로 바꿔서 이번 사격장 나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Hi-Point는 borescope를 제가 붙였고요. 이것은 배율수가 2에서 7배까지이고 50야드에서는 5배, 100야드에서는 7배로 쏠 겁니다. 앞으로 이 배럴을 어떻게 free floating 시켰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사냥꾼으로서 한 가지 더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 chamber를 할 때 이 Hi-Point 훨씬 더 조용합니다. 300 블랙아웃은 네, 소리가 훨씬 더 크죠. 네, 오늘 사격할 총알은 실제 제가 사냥 총알을 쓸 거고요. 이 300 블랙아웃은 번스팁에서 나온 거고 이것은 구리 총알이죠. 110 grain이고 속도가 muzzle에서 3550 feet per second입니다. 그런 반면에 이 10mm는 호나디에서 나온 거고요. 이것은 155g XTP bullet이고 이것은 속도가 muzzle에서 1410 feet per second입니다. 이 총알이 더 flat shooting하고 더 속도는 빠르지만은 사슴 사냥할 때는 에너지 때문에 둘 다 100야드 안에서 사냥하는 총알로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한 1인치 정도 높게 맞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지금 가운데고요. 그냥 그대로 놔둘 겁니다. 네, 이제 50야드에서 Hi-Point carbine 가지고 세 발을 쏘겠습니다. 오른쪽 위 타겟입니다. 네, 이것도 한 1인치 약간 높게 맞았는데 좋아요. 그대로 놔둘 겁니다. 네, 두 번째 샷입니다. 오, that's tight. 네, 아주 정확하네요. 서로 지금 거의 닿고 있어요. 네, 오른쪽 위 타겟에 두 번째 쏩니다. 와, 정말 놀랐어요. 아예 붙었어요. 네, 이 배럴을 free floating 한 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기대가 되네요. 네, 이제 마지막 세 발째 쏘는 거죠. 가운데 위 타겟이고요. 약간 긴장되네요. 후! 정말 다 붙었어요. 네, 마지막 세 발째죠. 첫 두 발은 워낙 잘 맞았기 때문에 약간 긴장이 됩니다. 아, 제가 약간 긴장한 것 같습니다. 왼쪽으로 갔네요. 네, 한 발 더 쏴봐야겠죠?
네, 세 발이 다 붙었습니다. 네, 50야드죠. 네, 이게 300 블랙아웃인데 50야드에서 약간 높지만은 세 개가 다 붙었죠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네, 이게 10mm죠. 제가 첫 두 발을 쏘고 세 번째 제가 약간 떨었어요. 그래서 한 발 더 쐈는데 다 완전하게 붙었죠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네, 50야드에서 300 블랙아웃이고 이것이 10mm죠. 이 300 블랙아웃 우리가 그룹을 재보면은 한 0.75인치 정도 됩니다. 아주 괜찮죠? 하지만 이 10mm를 재면은 0.65인치 조금 더 낫죠? 이 10mm 저가 배럴을 free floating 시켰지만 또 이 AR도 원래 free floating barrel입니다. 네, 이게 그전 비디오에 제가 배럴을 free floating 하기 전에 50야드에서 쏜 타겟이죠. 1.5인치 쐈습니다. 근데 free floating 한 후는 이 사이즈를 반 이상 줄였습니다. 네, 오늘 다시 또 사격장에 나왔죠? 오늘은 100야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고 봅시다. 네, 이젠 100야드에서 세 발 쏠 겁니다. 근데 scope가 4배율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약간 힘들 것 같아요. Take a look. 네, 이제 scope 배열을 7배로 올렸습니다. 100야드는 좀 멀기 때문에. 안 믿어지지만 정 가운데 맞았습니다. 네, 100야드에서 두 번째입니다. Take a look, see. Not bad. 네, 두 번째 100야드였습니다. Take a look. 정말 안 믿어지지만 두 개 다 중 가운데 맞은 것 같아요. 세 번째입니다. Let's see. 네, 지금 세 번째죠. 아주 긴장이 돼요. 지금 저 생각에는 두 발 다 가운데 맞은 것 같아요. 가서 봐야겠지만은, 한번 또 마지막 쏴봅시다. 네, 보시다시피 좀 많이 긴장했고요. 또 숨도 좀 오래 참았습니다. 그리고 이 방아쇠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꼭 아주 무거운 double action 방아쇠 당기는 것처럼 당겨도 당겨도 잘 나가지 않죠. 그래서 더 심했습니다. Alright, let's take a look. 마지막 좀 떨렸는지 떨어졌습니다. 한 번 더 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. 제가 마지막 세 번째 쐈을 때 좀 긴장이 많이 돼서 너무 오래 숨을 참았어요. 하.
정말 잘 맞은 것 같은데요? 아마 100야드 1.5인치 맞은 것 같아요. 아주 좋아요. 100야드죠? 아주 좋은 하루입니다. 네, 이게 10mm죠? 이게 첫 두 발이고요. 그 다음에 세 발째는 저가 좀 흔들렸죠? 그리고 여기 네 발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재보면은 1.5인치죠. 이게 300 블랙아웃이죠. 지금 재보면은 한 1.75 정도 됩니다. 이게 좀 스티커로 붙었기 때문에 제가 뜯어갈 수는 없고요. 이 shooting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조심스럽게 이걸 뜯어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게 첫 두 발이죠. 진짜 저가 쏘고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긴장이 되다 보니까 너무 숨을 오래 참았고 흔들려서 밑으로 맞았죠. 그래서 저가 네 발째 저가 쏜 건데 요 세 발을 저가 재보면은 지금 한 1.5도 안 됩니다. 1.3인치죠. 상당히 잘 쏜 거예요. 사실 저가 한 75야드에서도 이 정도 쏘면은 정말 행복할 뻔했는데 이거는 행복 이상이죠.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. <laughs> 이것이 저 배럴을 free floating 하기 전에 100야드 쏜 것이죠. 2.25인치입니다. 이 배럴을 free floating 하기 전에는 100야드에서 2.25인치 맞았죠. 그리고 free floating 한 후에는 1.3인치 맞았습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네, 이게 300 블랙아웃이죠. 50에서 100야드에서 약간 올라간 게 이것이 정상입니다. 제가 그전에 샀을 때 50에서 100 했을 때 한 1.5인치 정도 떨어졌는데 그때 scope에 문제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scope를 바꾸면서 지금은 4배열짜리 쏘다 보니까 약간 불공평하지만 이렇게 재보면은 1.5가 약간 넘죠. 그래서 안 믿어지겠지만은 10mm가 이겼습니다. 100야드에서. 지금 방금 사격장 갔다 왔습니다. 그 전에 이 총을 정말 좋아했는데 100야드에서 세 발을 1.3인치를 쏜 후에는 이 총에 진짜 푹 빠졌습니다. 네, 아직도 어떤 총이 더 좋은지는 좀 헷갈립니다. 하지만 요번에 이 총 가지고 만약에 사냥 기회가 생기면은 사냥 후에 어떤 것이 더 좋은지 말씀드리죠. 네, 꼭 총을 하나 선택할 필요는 없겠죠? 두 개 다 사면 됩니다. See you later.